요거만 나오면 돼요. 여기만. 이거 뭔지 알아요? 응?
치?
응. 무슨 친지는 몰라. 뭐 이름이 있겠지.
그쵸.
근데 되게 맛있어요. 근데 가을에 얘가 꽃도 예쁘단 말이지. 수선화 예쁘게 핀 거 봐. 아, 얘 왜 이렇게 주저앉았어?
수선화.
이거 올해 처음 난 거라서. 근데 이 섬초롱도 먹는다던데 어딜 따야 될지 모르겠어. 지금 어딜 딸지 몰라서 얘는 못 먹어 지금. 먹는 건 먹는 거라는데 알아야 먹지. 나 능숙해 보이지 않아요?
<laughs> 두 손으로, 양손으로.
<laughs> 막 양성신공 되게 능숙해 보이지 않아? 뭐 좀 할 줄 아는 여자 같지?
양손진공이라.
<laughs> 일단 맛있게 해줄게요.
네. 자, 예.
제법 되지? 아니 근데 이거 무치면 이만큼밖에 안 돼. <laughs>
취나물 캐는,
캐는 따는.
따는, 안악, 안악,
응. 근데 할마이.
할마이.
근데 가위를 들고 나왔어. 도시 사람처럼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손톱에 때 묻으면서, 지금 손톱 여기가 새카매졌어. 때 묻으면서 손으로 따는 거야 보니까. 이 가위질로 따는 게 아닌데 가위를 나도 모르게 들고 나왔네.
뭐 손으로 따는데 뭐.
아니 들고 나와서는 손으로 따는 거지 해보니까.
초롱?
요게 섬초롱인데 요거 새순을, 잠깐만 이건 치고 새순을 먹으라거든요.
음, 음, 음,
내 생각엔 요거를 딱 따서 먹으면 될 것 같아. 요렇게 따서 먹으면 될 것 같아.
음, 음.
요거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. 이거 달래 내가 작년에 좀 심었더니 달래가 그래도 나왔어요. 얘는 부추 조금. <laughs> 점심 한 끼는 먹지 않을까? 부추. 그리고 아까 말한 얘가 이게 초롱꽃. 그리고 여기까지 초롱꽃. 그리고 응? 얘도 초롱꽃이다. 자기 모르겠지? 다 똑같이 생겼는데.
<laughs>
그리고 요거는 이제 시. 오늘 점심 맛있게 먹을 예정이에요.
네,
뿌듯합니다.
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네. 응. 자, 시래기 밥에 처음으로 자른 부추인데 얘는 보약이래요. 그리고 달래보다 간장이 더 조금이야. 달래가 많은 달래 간장 비벼 먹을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취나물, 그리고 얘는 섬초롱 새싹을 가지고 튀겼고, 얘는 그냥 된장찌개. 어마어마하게 건강하겠다.